I need more bullets!
오케이.
아니 불타는 샷건 진짜. 아, 존나 걸려.
저, 저거 너구나, 저거. 죽였어.
공습경 뭐야 무슨?
백리탄. 뭐야 이거? 미친놈 뭐야 이거?
아, <laughs> 진짜.
I need more bullets!
수류탄만 들면 네가 나오냐?
아 뭐야, 총알, 총알 물이 없어.
아이고, 야, 내 앞에서 죽은 걸 봐버렸네 내가.
아, 아니 총알이 왜 이렇게 없지?
그거 맞고 내가 죽었어.
Oh shit. 오케이. 저 누구 잠깐 맞고 죽었는데.
그거 누구냐? 나 아닌데. <laughs>
야! 미친 뭐야 이거? 오케이. 미친 뭐야 저거?
이거.
야!
아, 너구나. <laughs>
야, 얼굴에다가 씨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아, 걸렸어 머리. 아,
네.
아, 아, 씨. 뭐냐?
야, 수류탄 뭐야 저거? 야!
아, 씨. 똥싸게 또 있어. 아,
아니 뭐야, 수류탄을 두 개나 던져? 아따!
하지 않긴 해.
수류탄 세 개나 던지네?
그거 맞고 죽었어.
누구 지붕 위에 있어 누구? 뭐야 저거?
그러니까.
뭐야 저거? 꺼. 수류탄 까, 수류탄 까, 수류탄 까. 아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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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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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케이, 지붕에 있는 죽였어. 알레 걸려. 왜 이래?
야, 옆에 두 명 있어. 내가 갔던 곳.
보여, 보여, 봐, 봤어.
<laughs> 다 죽였네?
어, 다 죽였어.
<laughs> 어, 저기 너.
벽돌샷, 벌돌샷, 벽돌샷 됐어, 벽돌샷.
어,
야, 왼쪽에만 있어, 왼쪽에만. 나 지금 오른쪽에 있거든. 갑자기 수류탄 왜 네 앞에다 가니?
아, 봤어? <laughs>
그럼 봤지, 당연히.
아, 봤구나.
아이고.
두 명 이상 있어. 방금 봐가지고 알았어.
바로 앞에 있네.
다 죽이려고 뒤로 갔는데 원래 돌아왔어.
와, 개 무섭네, 벡터. 어, 놀래.
왜 니 시체는 서있냐?
몰라. 야, 들어왔잖아.
니,
어떻게 지나갔어, 너? 니는 어떻게 했어? 너의, 뭐, 너의 이름이야?
나?
무슨 자연스럽게 둘 다 지나가네, 그냥. <laughs>
<laughs>
아! 벡터! 반대, 반대쪽, 반대쪽 다리. 벡터 있다. 아니, 씨. 벡터랑 에이케이랑 둘 다 있거나.
수류탄! 아.
아니!
죽여줄게, 죽여줄게. 기다려봐. 죽였어, 죽였어.
어, 있는데, 어떤 이가 있었단 말이야.
어.
올라가지고 갈기면서 떨어지거든. 올라가지고 이 시장에서 안 바꿔 바꿔 일단 얼마나 공포 영화였을까.
와, 아군, 아군 수류탄이 나 살렸어. 야, 야, 야. 아!
이게,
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? 아, 렉 걸려. 왜 이래?
거의 그, 가는 곳 있잖아.
어.
가는 곳. 거기로 가지 마.
뭐야, 이거? 그게 너무 좋아.
야,
그게 너무 좋아. 그게 너무 좋아, 지금. 이 샷건 미친놈 저거.
그런데 좋아야 하지 않을까?
뭐야, 이거. 누가, 누가, 이거 누가.
<laughs> 아이씨, 들켰네. 아, 아, 이거 알고 있었네.
아, 뭔가 빨강색이 지나가길래.
너네, 아야.
<laughs> 아니요? 야, 너네 뭐야, 이거. 뭐야, 에이케이 뭐야. 아.
<laughs> 아!
<laughs> 수류탄 맞고 죽었냐? 미친놈 뭐야, 이거. 왜 우리 기지 앞에서 깽판을 쳐? 야, 감자. <laughs> 저 뛰어다니는 놈 마치 저거. 저 미친놈이랄까?
두 번 죽었어.
<laughs> 억까, 억까를 많이 당했네. 어.
아, 좀. 술다 개이쁘게 들어온다, 야. 이거네, 하필 또.
<laughs> 맞아, 나 거기다 던졌거든.
아,
감자야.
왜 이렇게 많아? 야, 네 명이 있어.
<laughs>
야, 아, 나 순간, 나 순간 너무 무서웠어.
어우씨.
없어야지. 나 같은 놈들이 그냥.
감자야. 뭐 봐.
아, 총알이 없네.
<laughs>
내둘걸. 아, 뭐야, 한 명 더 있다?
아이, 나 칼든 놈아. 보면 싸우라고 왜 보다 말아, 씨. 야, 뭐야, 이거 미친놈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, 뭐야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때려, 때려, 아! 우리 팀 중에 지금 쉬지도 않고 뛰는 놈이 있거든. 저거 뭐야, 저거?
겐지야. 얘 겐지야.
<laughs> 개빨라, 그냥.
아! 아, 고 폭탄 맞고 죽었어. 아.
아, 내 거구나. <laughs> 근데 알아서 잘 들어가더라고, 저기. 아, 놀래라. 저 겐지 지금 총 들고, 권총 들고 뛰고 있거든? 죽었어. 야, 겐지 죽었어.
아, 씨.
아이씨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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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! <laughs> 쟤 개잘 싸우네, 보니까.
<laughs> 아.
야, 두 명을 죽여, 쟤. 죽었다.
야, 나 눈 아파.
수류탄, 아, 따봐. 뭐야, 왜 죽으지? 죽여! <laughs> 야, 칼대네, 여기 있어.
아. <laughs> 아.
왜 갑자기 너 완전 쓰러져, 감자야.
야, 피를 그냥.
뭐야, shotgun, shotgun, shotgun. 야, 야, 여기 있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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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! 어, 야, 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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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로 죽였어, 칼로 죽였어.
아, 씨, 말이
그렇게? 야, 알락발!
몰라?
야, 게임, 게임 멈췄어, 야.
야,
게임 멈췄어.
아, 나 끝났다.
나 게임 멈췄어.
온다.
뭐야? <laughs>
어, 응.
그래서 그런가요, 대책이? 어이구야, 친구야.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방금 한창 날아간 거 아니야?
방금 총이 날라간대.
헌팅하고 있었.
뭐야, 이거.
뭐야?
슬그머니 빼꼬벅.
빼꿈. 레이저다.